정말 아주 대성황리에 진행하시느라고 했는데 몇 명이 나왔죠?
예. 이천사백 명 정확하게.
이천사백 명.
근데 보통 이천오백 명 왔다고 하는데 이천사백 명 같습니다.
그 저기 경비가 굉장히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요.
경비는 충분해요. 예, 충분했고요.
충분했습니까? 후원들을 많이 하셨군요.
어, 예, 광고도 열심히 해주셨고 수주를. 그리고 회원들이 거의 돈을 내고 온 회원들이에요. 그전에는 일부가 좀, 어, 회비를 안 내는 분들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거의 다 회비를 내고.
뭐 방이 모자랄 정도가 되었었으니까.
방이 이제 모자랐다고들 하는데 다 이제 만족을 못하죠.
예.
본인들한테, 본인들이 생각할 때는 만족을 못해요. 음.
이번 저기 진행하는 동안에 애로는 없었습니까?
애로는 순조롭게 잘 진행되었고 계획대로, 어, 준비를 많이 했고, 더구나 이제 새해일의 기도회, 그리고 회장님하고, 어, 준비위원장, 또 총무, 이 사람은 이십일 일 동안 계속해서 그 하루 한 끼씩 금식 기도를 했어요.
예. 금식하면서.
기도로 준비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더 감사한 것은, 예, 장마철인데도 거의 비가 안 왔잖아요.
그랬죠.
예, 비가. 그래서 예보상에는 비가 온다고 해서 상당히 염려를 했는데, 어, 다행히 비가 안 와가지고 좀 사고도 좀 덜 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총회장님이 첫 번째 설교를 하셨죠.
개회예배 설교했죠.
개회예배 설교하고 뭐 사과를 하셨다고 그러던데.
예, 예. 그러니까 그 장로 부총회장 노병선 장로님이 이제 폭행을 당한 거에 대해서, 어, 아마 사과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장로 부총회장 그때 참석 안 했죠.
장로 부총회장 그 당시에는 입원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번을 오래 하네요.
아픈 데가 많으니까 그런가 보죠.
음, 아마 충격을 많이 받은 모양이죠.
그거는 뭐 본인은 충격을 많이 받았다고 하니까 우리는 충격을 많이 받은 걸로 이렇게, 예, 생각하죠.
총회 유명 강사들이 많이 이제 초청됐더라고요.
네.
초청됐는데 그날 그 혹시 제가 좀 한쪽에서 뭐라 하는 소리를 좀 들었는데 뭐냐면은 그 부총회장 후보 어, 두 사람이 다 왔는데 방송에서는 한쪽만 찍어주고 한쪽은 거의 비춰주지도 않고 그랬다, 그런 얘기도 있고, 강사를 선임하는 과정에서도 그쪽 사람들은 상당히 많은데 이쪽, 이쪽이 날 것좀 그쪽인지 이쪽인지 하는 그쪽은 그 한두 명밖에 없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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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그 강사 선정에 혹시라도 뭐 정치적인 뭐 어느 후보를 지원한다 뭐 이런 건 없었나요?
음, 강사 선정에 대해서는 제가 준비위원장의 권한이 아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준비위원장이 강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좀 적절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아하. 그때는 아주 은혜가 풍성했던데 첫날 저녁이 최고의 하이라이트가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네. 첫날 저녁 은혜의 시간이요?
예.
그것은 예배에 참석한 분들, 은혜 시간에 참석한 분들이 은혜 받을 준비를 많이 하고 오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은혜는 은혜를 받을 자에게 은혜가 내리지, 은혜 받을 준비가 안 된 자에게는 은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우리 이제 집행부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고, 우리
그날 강사로 나선 그 김한성 목사도 열정적으로 설교했고, 또 사회하신 장로님도 뜨겁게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성도, 아니 장로나 권사님들 마음이 상당히 뭐 말하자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것 같은, 그래서 아주 열기가 대단히 뜨거웠었어요.
예, 예. 제가 예배 인도는 하고 있었지만 앞에 강단 앞에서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자리에 앉지 못하고 어, 뒤에 서 있는 것을 제가 봤어요.
음. 네. 그렇죠.
예, 그런데 빈자리는 거의 없었고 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신 거고, 어, 은혜를 받으려고 왔기 때문에 그 은혜의 자리에 미리 오셔가지고 자리에 참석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음.
우리 김한성 목사님도 어, 강의 준비를 아주 철저하게 참 잘 해주셔가지고 우리 전국 삼만 오천 우리 장로님들 참석은 못했지만 예, 영상으로라도 다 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 은혜의 시간에 참 적절한 말씀으로 우리 필요한 말씀을 잘 전해주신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우리 소강석 목사님이 예, 오셔서 말씀 전해주셨으면 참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비록 대타로 오셨지만 어, 대타 강사 목사님이 홈런을 치셔가지고 그것도 우리 소강석 목사님도 아마 더 기뻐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타가 홈런 쳤다. 네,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이번에 대성황리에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고생 많으셨는데 좋은 열매를 거두고 어 이제 금년에 대표장으로 이제 가시는 길에 아마 비단길이 열려지는 게 아닌가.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내년에는 더욱 기대가 큽니다.
내년에 더욱 기도하고 더 열심히 섬겨서 더 은혜로운 하기 부부 수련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우리 전국 장로회가 정말 우리 합동측 교단을 살리는 그런 장로회 되도록 앞서 나가시는 우리 지도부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예. 네. 전국장로회가 우리 교단을 위해서 정말 큰, 예, 중요한 위치에 있다는 걸 이번에 제가 확실히 알았어요.
네.
그래서 우리 교단을 위해서도 우리 전국장로회가 정말 더 열심히, 예, 섬겨야 되고 우리 전국장로회 위상을 높이는데 최선을 더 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까지 오십이 회 전국장로회 연합회 하기 부부 수련회를 준비하신 준비위원장 정채혁 장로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